응? 아 이러고 건너가다가 놀부인 마당새를 만났겠다. 아이고 작은 서방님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오냐 마당새로 잘 있었으며 그동안 큰 서방님 성미는 좀 어찌 되셨느냐? 아이고 말씀 마십시오. 작은 서방님이 계실 적에는 제사를 모셔도 음식을 많이 장만하시어 배불리 먹여주시더니 서방님이 떠나시려는 그냥 대전으로 바친다. 아니 제사를 어찌 대전으로 모신단 말이냐? 말씀드릴게 들어보시오. 제삿날이 돌아오면 음식 대신 제기에다 엽전을 가득 가득 올려놓고 이것은 펜이다, 육이다, 포다, 과다, 채다, 매다, 탕이다, 술이다, 떼지를 써붙이니 이 통에 들어가셨다는 매만 한 맞고 가실 것이니 그냥 도로 건너가시지요. 그러나 내가 여기까지 왔다 형님을 안 해뵙고 간대서야 인사 도리가 아니지 않겠느냐. 흥보가 성큼성큼 놀부 사랑 앞을 들어서니 어찌 겁이 났던지 형님 소 있는 문 아니요. 예, 성씨가 류댁이시오. 아이고 형님 동생 흥보를 모르시오. 아니 여보, 나는 오대차 독신으로 아우가 없는 사람이요. 흥보가 빌면 될 줄로 두손 합장 무릎을 꿇고 비난이다 비난이다 형님 저를 비나이다. 살려줘 살려줘 불쌍한 동생을 살려줘. 그저께 하루를 굶은 저자가 어제 점도록 그저 있고 어저께 하루를 문드레비 굶은 처자가 오늘 아침을 그저 있사오니 인명을 제철이다. 설마 한들 죽사리까 마는 여러 은희를 싸오면 할 일 없이 죽게가 되니 형님 덕태그 살그지다. 펴가 되거든 한 섬만 주시고 쌀이 되거든 단말만 주시고 돈이 되거든 단양만 주시옵고 그도 저도 정주기가 싫거든 니맹이나 쌀이기나 양단간후 주옵시면 죽게 된 자식을 살리겠소. 과연 내가 원통하고 분하여서 못 살겠소. 전석군 형집을 두고 굶어 죽기가 원통합니다. 제발 똑바로 살려주오.